좌자, 조조를 놀리다 조조가 놀란 눈으로 바라보는 장면. 귀신도 울고 간다는 도인. 조조 앞에서 생선을 소환했다면 믿으시겠어요? 좌자가 손짓만으로 생선을 꺼내고 조조가 당황. 좌자 후한 말기에 신비로운 완성. 조조의 탐욕을 조롱하며 순식간에 조조 앞에 생선을 내놓고 또 술을 빚어 내놓은 사나이였습니다. 좌자가 갑자기 사라지고 조조가 칼을 들고 분노하는 장면. 조조는 그를 잡으려 했지만 좌자는 감옥 벽에 그림자만 남기고 사라져버리죠. 깊은 산속 좌자가 좌선하는 장면. 결국 좌자는 산 속으로 들어가 신선이 되었다는 전설을 남깁니다. 권력도 칼도 그를 묶지 못했죠. 진짜 힘은 두려움 없이 웃을 수 있는 용기일지도 모릅니다. 좌자처럼 유쾌하게 세상을 넘겨보는 하루 되시길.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